네, 최근 출간된 북한 김일성 주석의 회고록이 논란입니다. 일부 단체들이 이적 표현이라는 이유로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을 낸 겁니다. 다른 한편에서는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 판매를 금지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. 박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백두산 천지가 그려진 표지에 예스러운 글씨체. 북한 김일성 주석의 여덟 권짜리 항일운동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입니다. 북한에 유통되는 책과 이번에 국내에 출판된 책입니다. 이렇게 첫 장을 넘겨보면 내용이 동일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책을 출판한 김승균 씨는 북한과 무역을 해왔습니다. 구 년 전 이 책을 연구기관 등에 공급하려고 당국 승인을 받고 북한에서 들여왔다가 이번에 출판했습니다. 논란을 예상했지만 항일운동은 남과 북이 공유하는 역사란 걸 알리고 싶었다고 합니다.
출판을 계기로 해서 북한과 대화를 할 때 우리가 그 적극적으로 남북 화해를 갖다 추진하고 있다는 걸.
하지만 대법원은 이미 이천십일 년 이 책을 이적 표현물로 판단했습니다. 대형 서점들은 판매를 중단했고 경찰은 출간 경위를 살펴보겠다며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일부 단체는 이 책이 주체 사상을 지지한다며 판매를 금지해달라는 가처분 신청도 냈습니다.
이런 책을 만약에 유통시키게 되면은 북한 간행물 중 유통시키지 못할 책이 없게 됩니다. 가장 심한 것도 유통시키게 되었기 때문에요.
하지만 북한 관련 정보가 넘쳐나는 요즘 책 판매를 금지하는 건 시대착오적이란 의견도 있습니다. 김일성 회고록은 판타지 소설일 뿐이란 의견부터 이젠 높아진 국민의식을 믿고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 법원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일지 여부를 조만간 결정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박찬입니다.